안녕하십니까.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전문가 마스터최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십이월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무료로 받고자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십이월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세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무료니깐요. 전혀 부담들 갖지 마시고요. 핸드폰만 간단하게 여시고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 십이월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세 종목 무료로 챙겨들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할 건데요. 오늘 얘기할 종목은 바이오니아입니다. 자, 바이오니아 구월 달에 구만 팔천팔백 원까지 거의 십만 원까지 급등이 나왔던 종목인데요. 자회사 써나젠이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 개발한다는 이슈로 구만 팔천 원까지 급등이 나왔었다가 최근에 코로나가 잠잠해지면서 사만 원 이하까지 하락 조정이 났었죠. 자, 그러나 다시 한번 삼 일 동안 급등 나온 이유, 바로 췌장암 치료제, 지금 암 치료 중에서 가장 어렵다는 췌장암 치료를 미국의 코레아와 함께 공동 개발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췌장암 치료제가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요, 바이오니아의 시가총액은 최소 십조 이상 가야 되는 기업으로 변모를 하는 것입니다. 현재 시가총액이 일조 원대이기 때문에 만약에 췌장암 치료제가 성공한다면 주가는 다섯 배에서 열 배는 급등을 하겠죠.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호재는 세계 최초로 탈모 화장품을 개발해서 이제 본격적인 판매를 한다는 겁니다. 바이오니아는 일반 제약바이오 기업과 다르게 흑자 기업이라는 거죠. 흑자 기업이고 세계 최초 탈모 화장품을 전 세계에 출시를 하게 된다면 이제 영업이익은 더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요. 세 번째 호재는 오미크론, 지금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를 진단할 수 있는 진단키트를 개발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 호재가 동시에 존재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바이오니아다. 여러분들 꼭 메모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렇다면 바이오니아 저는 언제 매수를 해야 되나요? 마스터최에게 문의가 폭증하고 있는데요. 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오늘부터 고민하지 마시고 마스터최의 손을 잡으시고요. 바이오니아 조정 나올 때 정확한 매수 타점 제가 문자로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문자 무료로 받으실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바이오니아 긴급속보 나오는 대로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고요. 매수 타점 정확히 짚어서 문자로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혜택 십이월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세 종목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혜택이 모두 무료니깐요. 전혀 부담들 갖지 마시고요. 핸드폰만 여시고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성공 투자하시고요. 지금까지 마스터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